왜? 라은이 왜? 뭐? 뭐? 라은아, 그거 엄청 무거울 텐데. 괜찮은가 봐. <laughs> 잘 안 굴러가지? 그거 걸음마 보조기 보다 그거는 무거워서 그래. 나무가 엄청 무거워서 잘 안 가는 거야. 그 카페트 위에는 잘 안 올라가는데 엄마가 방향을 좀 바꿔줄게. 이렇게 바꿔줄게. 이렇게 하면 또 갈 수 있어. 봐봐. 그렇지. 그렇지. 아우, 이거는 원래 잘 안 가는 거야. 그건 무거워서 그렇단 말이야. 라은이는 아기라서 힘이 없는데 이거는 무거워서 그래. 응? <laughs> 웃어주세요.